반갑습니다. 케빈입니다. 오늘의 테크 소식은 다양하게 있기에 최대한 빨리 첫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소식은 삼성전자의 차기작 갤럭시 폴드 투에 관한 소식입니다. 현재 삼성전자는 갤럭시 폴드 이 세대 외에도 또 다른 갤럭시 Z 시리즈 모델, 그리고 또 다른 저가형 모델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갤럭시 폴드 저가형 모델은 외형은 갤럭시 폴드 일 세대와 유지를 하고 일 세대 외부에 탑재됐던 디스플레이는 거의 없는 형태로 내부 디스플레이는 개선된 씨피아이 필름과 동일한 노치 형태로 출시할 것으로 보이며 가격은 백오십만 원 이내로 판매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갤럭시 폴드 이 세대는 폴드 일 세대의 개선판이라고 볼 수 있으며 외형은 베젤이 대폭 줄어든 punch hole 디스플레이, 내부에는 노치가 없고 punch hole이 탑재된 디스플레이로 출시할 것으로 보이며 가격은 일 세대 폴드 출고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서 S펜 탑재 여부는 현재 미분수지만 지금 시기에 거론되고 있는 내용을 보면 외부 디스플레이에서는 S펜 지원이 될 수 있으나 내부 디스플레이에서는 S펜 지원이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추가적으로 외부 디스플레이는 육십 헤르츠 디스플레이, 그리고 내부 디스플레이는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추정됩니다. 마지막으로 차기 갤럭시 Z 시리즈는 전혀 알려진 내용이 없으나 존재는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두 번째 소식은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에 관한 소식입니다. 추후 이공이공 후반기에 출시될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에는 S 이십 시리즈에 탑재됐던 동일한 사이즈의 punch hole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며 엣지 곡률은 에스 이십와 유사, 노트 텐에 비해 배터리 증가, 일반 모델, 플러스 모델 두 가지 모델 라인업, 후면 디자인은 에스 이십와 거의 비슷하고 약간만 변경될 것으로 추정됩니다. 오늘 테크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케빈이었습니다.